안녕하세요. 영자씨의 부엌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숙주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함께 요리해 보세요. 자, 준비된 숙주를 바로 봉지에서 뜯어갖고 물에 씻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보면 녹두 껍질이 있어요. 요새는 또 많이들 없네요. 없기는. 이렇게 털으세요. 물에 넣지 마시고 이렇게 털어서, 이 숙주나물은 씻지 않고 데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물에 들어가면 녹두 껍질이 잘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마른 거를 이렇게 털으세요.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러면 이렇게 찌꺼기가 밑에 이렇게 남지요? 이렇게 해갖고,
깨끗한 놈만 쓰는 거네.
네네, 깨끗한 것만 씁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껍질들이 떨어져 있죠. 근데 이거를 봉지를 뜯어서 바로 물에 하면 이거 고르게 이게 딱 붙어요, 여기에.
네.
그래서 이거 녹두 한번 데쳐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물이 팔팔 끓고 있는데요. 씻지 않은 숙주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씻지 마시고 넣으셔야 돼요.
왜 냄비는 스테인레스 안 쓰고 이렇게 알루미늄 제품을 씁니까?
알루미늄 냄비가 열 전도율이 좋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데치는 거 할 때는 항상 이 알루미늄 냄비를 써요. 자, 여기다가 소금을, 굵은 소금 참기름 살짝 했습니다. 이게 끓어오를 때 냄비가 두꺼울수록 시간이 걸리겠어요, 안 걸리겠어요?
오래 걸리겠죠.
네, 그래서 저희 라면 왜 알루미늄 냄비에 끓이면 맛있다 그러잖아요.
음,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빨리 끓여야 돼, 이것은.
네, 그럼요. 이렇게 살짝. 자, 제가 이거 숙주 넣은 지 2분 되는데 그동안에 이렇게 한 번 정도 이렇게 뒤집어 줬어요. 이렇게 뒤적였었어요. 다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불을 끄고 찬물에 얼른 담가 주셔야 해요. 이렇게. 이게 너무 많이 삶으면 숙주나물 해놓고 나면 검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자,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얼른 찬물에 헹궈 주셔야 해요. 네? 보세요. 얼마나 깨끗한가. 그죠?
네.
한번 털어서 하니까. 네. 숙주나물 할 땐 꼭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잠시 받쳐놓고 무쳐보겠습니다. 자, 이제 숙주나물에 들어갈 파를 제가 손질해 보겠습니다. 그냥 가늘게 다지시면 돼요. 채를 써셔도 되고 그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전 다질게요. 편하신 대로 하세요.
자, 이렇게 좀 곱게 다질 거예요. 저는 당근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당근은요, 그냥 제가 약간 색을 내기 위해서 넣는 거니까 없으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되고요. 또 제사에는 이런 거 안 넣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넣지 마세요. 저는 그냥 너무 하얗게 뭉치면 그래서 조금 넣는 거예요. 마늘을 다져 넣겠습니다. 마늘 향 좋네요.
음,
자, 됐습니다. 자, 숙주나물을 이제 무칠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삶을 때 소금을 천일염을 좀 넣었어요. 그걸 감안하셔서 소금 양념을 하셔야 돼요. 이거 많이 주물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파하고 양념을 이렇게 살짝 사이에 켜켜전법도
음.
이렇게, 네, 골고루 많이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좀 번거롭더라도 요게 덜 번거로워요, 결론적으로는.
골고루 섞이겠네. 그렇지.
네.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숙주 삶을 때는 저희가 그 정도 양은 한 2분 정도면 들어도 돼요. 물에 들어가서.
음,
그러면 충분해요. 너무 오래 삶지 마세요. 자, 그런 다음에 깨소금 넣겠습니다. 그리고 참기름. 이제 숙주나물에는요, 참기름을 넣으셔야 돼요. 들기름보단 참기름이 맛있어요.
그렇죠.
네, 들기름은 약간 들깨 비린내 때문에 숙주가 젖어있는 나물이잖아요.
음,
그래서 약간 맛이 조금 덜해요. 근데 이제 들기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넣으셔도 되지만 저는 참기름을 그래서 사용해요. 그리고 숙주나물은 이렇게 이렇게 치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탈탈탈탈 털면서 이렇게.
음,
제가 결혼해갖고 처음에 숙주나물, 시금치나물 하듯이 자박자박 주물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요 숙주 이 머리죠?
머리.
이게 다 떨어졌어요.
음,
근데 그래도 다행히 그거는 집에서 키운 거라 이제 괜찮더라고요. 자, 요때 소금을 조금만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숙주나물 이렇게 잡숴보면 짜면 맛있어요? 안 맛있어요?
안 맛있죠?
안 맛있죠. 숙주나물은 심심해야 돼요.
네.
그죠? 그래갖고 한 젓가락 덥석덥석 먹어야지 맛있죠?
네, 네, 푹푹 먹어요.
퍽퍽. 네. 자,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볼 기회를 드릴게요.
자, 잡숴보세요.
음, 네.
어때? 아작아작하죠? 저도 한번 먹어볼까요?
음,
딱 맞죠?
네.
그러면 그렇게 담아보겠습니다. 아, 딱이네요. 맛있네요, 정말. 시험 한번 볼까요? 숙주나물을 바로 물에 씻어서 데친다, 안 데친다?
털어서 그냥 데칩니다. 씻지 않고.
100점입니다. 명심해 두셔야 돼요. 숙주나물은 꼭 이렇게 탁탁 털어서 데쳐갖고 그리고 헹구세요. 자, 아우 맛있겠어요. 숙주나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다 함께 요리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